吃的 menu，cocktail 在正面，吃的在背面。那这一个是 whisky 的menu，whisky 我帮您拿韩文的 menu 过来。
啊啊
那第一页这四个是只有这里喝得到的，那它也会从旁边的橡木桶里倒出来。
啊，好的。
那如果说对这两页 whisky 有兴趣，可以选这个三杯的组合，这
음,
啊
两页任选三个。
啊
那后面四页呢，有一些比较受欢迎的 whisky，Oloroso、Fino Barrique 跟 Fino Sherry。那这四页就一二三四，也可以三杯的。
음.
啊，好的。
对，那你们看一下，谢谢。
啊，谢谢。
이게 여기서만 파는 거야. 피트 비누 오? 이건 뭔가 궁금하다.
뭔데?
피트 비노래. 피트가 들어간 비누.
오, 한 잔 먹어보자.
이거는 먹어봐야지. 아, 이건 한 잔 먹고, 이건 1100짜리 일단 하나 시키고, 이거 먹은 다음에 이거 한 잔 시킬게.
응. 핑크 구아바?
그럼 그거 시켜봐. 카발란 진도 궁금하긴 하다.
응. 이거랑 자기는 술 골랐지?
어,
그래, 안주. 오징어 튀김 일단 하나 시킬까?
어, 그래. 그렇게 해서 주문을 어떻게 하지?
아, 아. 一杯.
Okay, this one.
1100, Fino,
Okay. Fino Sherry,
럼, 마데이라.
Fino Rum and Madeira. I see.
No,
Big, big ice for the whiskey?
no, no.
No.
어려워.
어렵긴 하다.
Since 2016 and finish maturing on this January.
아,
Thank you. I will bring it to you. So this one is a little bit new. You can check the flavor by new.
음,
And from left to right, each is rum cask.
아, 예.
Okay. And the Fino Sherry Madeira.
Thank you.
Calamari.
가격 순으로 먹을까? 어떻게 먹을까? 가격 순으로 먹어야겠지?
This one is a pink guava, and
啊，谢谢。
어,
this one is a powder, prawn powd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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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
Yeah, enjoy.
일단 rum cask야. 이거는 지금 honey, 바닐라, tropical fruits. 향이 완전 달라. citrus 하면서 알코올은 좀 튀는데 여기 써진 대로 느껴지네. <laughs> 단향이 바닐라, 버번 cask 향 비슷하게 느껴져. 근데 조금 휘발유 느낌도 있어. <laughs> 조금 그 휘발유보다는 그 본드 있지, 본드. 50 본드 느낌이 좀 있어.
음,
먹어볼게. 오, 뜨겁고 맵고 그냥 입안을 막 다. <laughs>
조전아?
입에 들어왔을 때부터 이거는 삼켜야겠다. 이거는 빨리 삼켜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매움이 마지막까지 느껴져.
음,
물 좀 먹고. 근데 생각보다 취향이야.
자기 취향이야?
이 rum cask가 이건 아마 Solist는 아닐 거야. 그 Distillery Reserve라 적혀 있었거든. 이거는 그러니까 그 매운 것 때문에 이제 좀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 그러니까 취향 차이가 좀 클 것 같다.
음,
좋은 향으로 봤을 땐 이 그대로 honey 바닐라 이런 느낌인데 조금 잘못 맡으면 휘발유가 아니라 그 본드 느낌이 나가지고 입안에 불리지. 여기 이렇게 겉에 되게 다 설 것 같아.
아, 진짜?
수분을 빨아들이긴 한다. 매운 걸 싫어하다 보니까 sherry 쪽은 거의 안 먹었었거든. Cask strength 쪽은.
음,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괜찮다 이거.
오.
집에 가서 아부나 다시 한번 먹어봐야겠다. <laughs> 아, 매워서 못 먹었는데 괜찮은데?
아, 짜고, 달고, 술 맛 나.
왜? 나 먹어볼게.
응. 약간
칵테일을 대만에서 처음 먹어본다. 내가 <laughs> 만든 거는 내가 많이 먹었는데
바를 처음 와봤지? 난 약간 좀 상큼했으면 좋겠는데 상큼하지는 않아.
향이 좋은데 근데?
위에가 초콜릿 향이었거든?
완전 맛있는데?
내가
단짠인데 아니 이게 술 맛이 난다고?
나 좀 취하는 것 같아.
소맥 4병 먹던 사람 거의 주스 느낌. 껌 느낌도 들고 풍선껌? 그러니까 과일, 주시후레쉬.
약간 주시후레쉬. 껌.
그래, 그 느낌이야, 그 느낌. 근데 너무 맛있다. 오징어 링 이렇게 일단 찍어서 링이 커 일단.
조금 과장 더 못해서 오늘 대만에서 먹은 것 중 가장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laughs>
난 좀 듬뿍 찍어.
아, 진짜 진짜 맛있어. 뭐 아까 거기 가라오케 뭐 튀김? 비교할 필요가 없다 이거.
맛있다.
일단 향은 난 럼 cask가 더 좋은데?
그래?
향에서는? 그러니까 럼 cask는 직관적으로 좀 가볍게 달게 들어오면 이거는 내가 그 포트 그 짠 거 먹었었잖아.
응,
그 포트 느낌이 좀 들어. 조금 눅눅하게 좀 이렇게 깔린 느낌인데 이것도 그 특유의 이게 카발란 특유인가 보다.
응,
특유의 그 잘못 맡으면 휘발유 그 본드 그러니까 휘발유라고 생각하냐 계속.
응. 본드 냄새? <laughs>
이게 휘발유는 달라. 냄새가 달라. 그 본드 냄새인데 하여튼 살짝 매운 느낌.
응, 응.
대신 알코올은 럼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
음,
그 맡으면 맡을수록 이것도 살짝 껌처럼 느껴지는 느낌도 있어. 이거는 아니야. 이거랑은 다르고 이거는 약간 껌 느낌이 있어.
음.
마데이라는 주시 후레쉬 살짝 비슷한. 여기는 허니, 시나몬, 아몬드. 근데 그 단향은 있는데 이 시나몬은 난 모르겠어요. 시나몬을 먹어본 적이 없지 내가?
시나몬 계피잖아?
계피?
어.
계피 맛 사탕? 더 기분이 안 좋아졌는데? 먹어볼게. 카발란이 다 똑같나 보다. 폭탄이다 폭탄.
매워?
일단 아려.
아니야.
아리고 맵고 이것도 막 느낌이 거의 비슷해. 도수가 높아서 그런지 그냥 입안에 해지는 느낌? 근데 도수가 높다고 이러진 않거든. 입이 약간 피로함을 느낄 정도인데 이 정도면.
진짜?
일단 그러니까 입안에 있을 때 이것보다 더 건조해지고 그리고 그 냄새에서 느꼈던 본드향, 이 본드향이 또 제대로 바꿔서 느끼면 과일향이야. 그게 처음부터 계속 입안에 맴돌아. 삼키면서 살짝 끝은 긴데 뜨겁고 막 그냥 계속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아. 피니시 자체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 카발란 솔리스트 피노. 이거는 커피, 퍼즐, 초콜릿?
근데 향이 다 비슷해. 그냥 간격을 많이 뒀단 말이야. 한 10분씩은 뒀는데 이거는 좀 rum cask랑 비슷해. 이건 좀 묵직하게 깔린다고 하면 가벼워. 이거보다는 덜 가벼워. 가벼운데 단향과 조금 가볍게 더 퍼져. 향이 더 퍼지는 느낌? 더 퍼지는데 이것도 약간 열대과일이다. 그러니까 이것도 또 안 좋게 말하면 본드다, 본드. 세 번째라 그런가 왜 향이 다 비슷하냐. 먹어볼게. 왜 이렇게 셋 다 똑같아지는 느낌이지?
그래?
<laughs> 이 금액대의 차이가 의미가 있나 싶을 느낌이야.
음,
단맛이 더 두드러지게 나오는 것 같긴 해.
음,
노트에서. 근데 조금 실망. 피노는 솔리스트 상위 라인이 있어. 만자니아, 아몬틸라도, 모스카텔, 그다음 PX. 그중에 가장 싸. 상위 라인이긴 한데 피노가.
음.
그래서 조금 저렴한 포지션이지만 비노랑 그런 거보다는 훨씬 비싸단 말이야. 근데 세 번째 잔이라 그럴 수도 있어. 알코올을 많이 먹었으니까. 그런데 큰 임팩트가 없어. 그냥 향 더 가볍고 더 뭔가 마시기 좋아지는 느낌 그냥. 그리고 단맛이 좀 두드러진다. 근데 삼켰을 때 이펙트가 다 세. 그러니까 세 개 다 세니까 구분이 더 힘들어.
비슷비슷해서?
그러니까 애초에 도수가 다 50도가 넘어.
음,
그리고 다 폭발적인 그런 거다 보니까 세 번째 먹을 때쯤에는 이거의 리뷰가 의미가 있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맛이 더 세.
음, 음.
그래, 이건 또 무슨 맛인데?
꽃향기가 나긴 하는데 술 맛이 더 나. 이것도 상큼한 게 아니었어.
아, 그래? 그러니까 이 오렌지가 이거를 섞이면서 꽃 느낌으로 다가오네. 꽃 느낌으로.
음.
너무 맛있지. 그러니까 이게 난 위스키를 먹다 먹어서 그런가? 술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냥 꽃인데 꽃? <laughs> 아, 여기 보면 물론 카발란 위스키를 양을 많게 많이 먹을 수 있지만 칵테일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아,
차라리 카발란을 이렇게 세 잔 시키면 슬슬 마지막에 구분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세 잔 말고 먹고 싶은 거 한두 잔.
응, 응.
그 솔리스트 상위 라인을 먹는다던가 아니면 여기서만 파는 다른 보르도 와인 cask 그런 걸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칵테일이 맛있다, 칵테일. 자, 마지막 Peated Vino. 여기서만 파는 거래. 한정 cask. 향에서는 peat는 안 느껴져.
응?
근데 뭔가 이 세 개보단 부드러울 것 같아. 특유의 그 열대과일향은 또 느껴지거든?
응.
그 본드향과 열대과일향 그건 느껴지는데, 근데 peat가 막 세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 향에서는. 순위가 필요한가? 이게 1위다. <laughs> Peat가 세게 느껴지진 않는데 은은하게 깔려. 일단 입안에 딱 들어왔을 때 이제 슬슬 느껴지거든? 그 단맛 사이에서 마지막에 느껴지는데 삼킬 때 딱 그 카발란이 한번 휩쓸었다고 치면 뒤에 이제 peat가 은은하게 남아. 훈연향 느낌으로. 그래서 이거는 팔면 사고 싶다. 솔직하게 이 세 개는 비노에서 끝나도 될 것 같아. 왜냐면 너무 폭발적인 게 다 똑같다 보니까 맛의 구분은 있을지언정, 조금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카발란의 특징을 가장 쉽고 맛있게 느낄 수 있다는 건 비노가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가장 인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뉘앙스가 다 있어요. 카발란 원액이 똑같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같은 증류소 거 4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 자, 결국 다 먹었고 오늘의 순위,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적인 순위인 거. 1위는 비노, Peated Vino. 그냥 조화도 어울리고 색달랐다. 내가 생각한 거랑 좀 색다른 부분이 있었고, 2위는 난 럼이야. 3위는 마데이라. 그래서 4위는 피노. 그래서 1, 2, 3, 4.